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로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는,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죠. 정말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자신이, 우리 가정이 이 축복 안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음, 앞서 예수님께서 십일 장 내용을 보면은 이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는 사건이 나오죠. 어, 지나가는데 무화과 나무가 잎만 무성하고 열매는 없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아직 열매를 맺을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열매가 없는 거겠지만은 예수님은 그런 무화과 나무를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가봤더니 그 무화과 나무가 시들어서 죽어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이 잎만 무성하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누구를 상징하냐면요, 바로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 자들이었죠. 없는 자들이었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을 통해서요. 그리고 이에 이어지는 이제 성전 정화 사건도 같은 맥락이죠. 어, 이 성전 정화, 정화 사건이요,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두 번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사역 초기에 이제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이제 한번 이 성전 정화를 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얼마 지난 후에 예수님이 그 자리에 가보니까 또 다시 장사꾼들과 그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는 사람들로, 성전을 이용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것을 예수님 보게 되었죠. 그러면서 그들을 눈 감아주고 있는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볼 때 예수님이 마음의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유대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 역할을 이제는 잃어, 잃어버린 거죠. 왜요? 그만큼 세속화되어졌기 때문에. 교회는 어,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는 세상으로 가서 그들을 전도하고 살려야겠죠. 왜요? 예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세속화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가장 미워하세요. 그래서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면은 이제 성전이 세속화되어진 그 구체적인 모습들이 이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이죠. 예전에도 제가 뭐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을 함께 나눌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제 이들이 여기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드릴 제물을 가지고 저기 멀리서 가져오는 것들은 이제 흠이 있다라고 트집을 잡아서요. 그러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짐승으로 바꿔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차익이라고 할 수 있죠. 수수료를 굉장히 많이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판명해주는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도 같이 이제 뒤로 뒷거래를 해가지고 계속 이건 안 된다라고 해서 결국 그걸 살 수밖에 없는, 얼마나 악합니까? 그러면서 또 돈을 바꿔주는 자들이 있어요.
그 뭐 로마의 그 동전에는 그 로마 그 황제들 얼굴이 그려져 있잖아요. 새겨져 있잖아요. 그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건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동전으로 바꿔주겠다. 화폐로 바꿔주겠다. 그러면서 또 거기서 수수료를 굉장히 많이 떼어서 갖는 것입니다. 얼마나 악해요. 그리고 또 그들 앞에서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그리고 물건을 들고 성전을 지나다니는 사람들. 아니 선, 성전이 성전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곳인데 그곳에서 지금 물건 들고 막 왔다 갔다 거리면서 지금 막 장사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시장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들은 앞에서 위선을 떨고 외식을, 외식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결국은 그들에게는 오직 세상적인 이익만이 그들에게 목표였던 거예요. 그들의 동기였던 거예요. 그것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교회는 교회의 이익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를 세상의 위치에 끌어올리기 위해서 싸우는 곳이 아니란 것이죠. 교회는 우리를 들여서 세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곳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 집은, 내 집은 오늘 읽은 말씀과 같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죠. 십칠 절입니다. 이제 이 성전에 이방인의 뜰이 있거든요. 누구든지 그곳에 와서 쉬고 교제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곳에서 지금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방인들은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자기들 그곳을 점유해가지고 지금 그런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의 그 주님의 마음은 저 잃어버린 양에게 있는데 전혀 관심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제 교회의 정체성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시죠. 우리 교회가 이제 개혁교회잖아요. 개혁교회. 그렇죠? 이 개신교가.
정말 하나님의 진리 외에는 끊임없이 개혁하는 거죠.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이 양들이 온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것을 위해서는 뭐 예배를 위해, 뭐 지금도 그런 곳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요 교회에 이렇게 드럼 갖다 놓으면은 막 그건 교회 아니라고 <laughs> 하는 데도 있거든요. 저 드럼이 왜 생긴지 아냐? 저게 뭐 아프리카에서 두드렸던 게 그 귀신 쫓던 게 그게 올라와서 그게 드럼이 된 건데 어찌 강대상에 드럼을 올려놓고 그렇게 어 망령 망령되게 막 이러면서 그 우상숭배다 막 이러는 사람도 있거든요. 뭔들 뭔들 그것을 누구를 위해서 그쵸 사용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우리는 어떤 악기를 가지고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주님이 원하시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들은 늘 개혁해야겠죠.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늘 개혁해야겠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사도신경이 어렸을 때부터 하던 거니까, 그쵸? 거의 뭐 사십 년 가까이 쓴 거잖아요. 이 사도신경이. 개역개정 버전도 바뀌었는데 좀 불편하지만, 근데 우리 다음 세대들이 봤을 때는요, 이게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쵸? 그리고 제가 봐도 번역이 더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것을 가지고 왜 예배 시간에 같이 신앙 고백을 하냐면요, 이 같은 신앙을 가진 모든 교회들이 공교회들이거든요. 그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은혜의 고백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셨고 늘 개혁하게 하셨는데요. 그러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있죠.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뭐라고 했어요? 항상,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기쁘다는 감정이라는 거죠. 감정. 그리고 기도는 이제 우리의 행동이죠. 그렇죠? 하나님 앞에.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는 거죠. 그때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언제요? 언제 우리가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기뻐요. 그때 우리는 기쁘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어요. 기도하죠. 쉬지 말고 기도하죠. 기도하니 모든 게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져요. 그러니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 뭐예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삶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 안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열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유대인들과 같이 겉은 화려했을지 모르지만은 굉장히 선한 척 위선을 떨었지만은 결국 그 안에는 아무 알맹이도 없고 열매도 없었어요. 우리는 겸손히 우리 이름을 내지 않지만은 조용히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가 있는 곳에서 빛과 소금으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리하여서 성령의 참된 열매를 맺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우리 온 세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